에어컨 이 버튼 누르면 하루 종일 틀어도 전기요금 나오지 않는 방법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여러분은 오늘부터 에어컨을 켜는 순간 매달 10만 원 이상 보던 손해를 멈출 수 있게 됩니다. 전기요금이 2만 원도 안 나왔다면 믿으시겠습니까? 하루 종일 에어컨을 틀었는데 같은 달 옆집은 14만 원 나왔습니다. 에어컨 모델도 똑같았는데 말이죠. 차이를 만든 건 단 세 가지 습관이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당장 오늘부터 전기요금 걱정 없이 에어컨을 시원하게 켤 수 있게 됩니다. 심지어 정부에서 여름 전기요금을 70만 원까지 대신 내주는 제도도 있으니까요. 특히 어르신들은 더위를 참지 마세요. 더위 먹는 게 건강에 가장 위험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에어컨 켤 때마다 전기세가 겁나신 분들 잘 오셨습니다. 저는 30년 동안 에어컨만 다뤄온 에어컨 전문기사 박승호입니다. 설치만 한 게 아닙니다. 고장나면 고치고 더 시원하게 쓰는 방법까지 직접 고객님들께 알려드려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전국에 셀 수 없이 수많은 집을 다녔습니다. 그중 60세 넘으신 어르신 댁도 정말 많았고요. 제가 본 가장 안타까운 장면 중 하나는 더워서 에어컨을 켜시고는 10분만 틀고 전기요금 무서워서 꺼버리시는 모습이었습니다. 그게 오히려 전기요금 폭탄의 시작입니다. 많은 분들이 에어컨은 아껴 쓰는 게 정답이다라고 생각하시지만 실은 자주 껐다 켜는 게 가장 큰 낭비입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에어컨은 꺼져 있다가 다시 켜질 때 처음 몇 분 동안 평소보다 3배 가까운 전기를 씁니다. 특히 요즘처럼 더운 날 방안이 31도 이상 올라가 있으면 다시 시원해질 때까지 에어컨이 혼신의 힘을 써야 됩니다. 그 짧은 몇 분이 하루 전기세의 절반 가까이를 차지하기도 합니다. 반대로 에어컨을 계속 켜두면 실내 온도를 유지하기만 하면 되니까 에어컨도 쉬엄쉬엄 돌아가고 전기도 덜 먹습니다. 이건 제가 직접 보고 측정기 들고 다니며 확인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딱 하나입니다. 잘못된 습관 하나만 고쳐도 여름 전기요금이 절반 가까이 줄어듭니다. 에어컨을 24시간 하루 종일 틀어도 전기세 걱정 안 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이후에도 건강한 노후를 보내는 비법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모두 무료입니다. 이 소중한 정보가 꼭 필요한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들, 형제 자매분께 더위 먹고 쓰러지지 않도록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에어컨 틀기 무서워서 참다가 더위 먹는 일이 이젠 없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제가 첫 번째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에어컨 온도 설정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간 댁 중에요. 방마다 에어컨이 다 있는데 온도 설정이 전부 18도였던 곳이 있었어요. 할머니 말씀이
20도 넘으면 더워서 잠을 못 자요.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조심스럽게 바꿔봤습니다. 온도를 27도로 맞춰드리고 선풍기 바람만 살짝 돌게 해드렸어요. 그리고 다음 달에 그 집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기사님, 전기 요금이 반으로 줄었어요. 그런데 희한하게 더 시원하대요.
비결은 뭔지 아세요? 우리가 덥다고 느끼는 건 온도보다 습도 때문입니다. 같은 27도라도 습도가 낮으면 25도보다 훨씬 더 시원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에어컨은 온도를 무조건 낮추는 게 능사가 아닙니다. 중요한 건 일정 온도를 계속 유지하는 겁니다. 27도로 딱 맞춰놓고 온도를 자꾸 조절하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좀 더우니까 24도로 내려볼까? 추워지면 다시 26도로 올려볼까 하시는데요. 이게 전기요금이 훅 올라가는 비밀입니다. 온도를 바꾸면 에어컨이 설정된 온도까지 다시 냉방을 시작하는데 그때 실외기가 최대 출력으로 돌아갑니다. 이게 마치 자동차로 치면 정지했다가 급출발하는 것과 같아요. 가장 기름 많이 먹는 순간이죠. 그래서 27도로 설정했으면 웬만하면 그대로 두시는 게 가장 경제적입니다. 특히 어르신들 댁은 온도가 낮으면 관절도 시리고 갑자기 냉방병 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27도는 시원하면서도 건강 지키는 온도입니다. 여기에 선풍기만 살짝 돌리면 체감 온도는 24도처럼 시원하게 느껴집니다. 그러니 전기세 줄이고 건강까지 챙기시려면 온도는 무조건 27도 고정입니다. 이게 첫 번째 절약 습관입니다. 두 번째 절약 습관은 에어컨과 선풍기를 함께 사용하는 법입니다. 제가 간 집마다 꼭 하는 말이 있어요. 에어컨 혼자 일하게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에어컨이 내보내는 찬 공기는 무거워서 아래로 가라앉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찬 공기를 방 전체로 퍼뜨려 줄 친구가 필요하거든요. 바로 선풍기입니다. 어르신들 중엔
선풍기까지 틀면 전기 더 나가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절대 아닙니다.
에어컨은 시간당 1,000원 가까이 전기를 씁니다. 그런데 선풍기는 100원도 안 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냉방 효과는 2배 이상 올라갑니다. 제가 직접 테스트 해본 적이 있습니다. 에어컨만 단독으로 켰을 때랑 같은 온도에서 선풍기를 같이 돌렸을 때 체감 온도가 거의 2도 이상 차이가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르신들께 꼭 알려드리는 건 선풍기를 에어컨 바람이 나오는 방향으로 향하게 해주세요. 많은 분들이 선풍기를 자기 쪽으로만 향하게 두시는데요. 그러면 찬바람은 본인만 시원하고 방 전체는 여전히 더워요. 찬 공기를 멀리 퍼뜨리는 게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에어컨이 거실 벽에 붙어 있으면 선풍기는 그 바람이 나오는 쪽을 향하게 해서 공기가 방 안을 돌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밤에 주무실 때는 선풍기를 아주 약하게 소리 안 나게 틀어두세요. 공기만 살짝 돌려도 27도에서도 시원하게 푹 주무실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직접 에어컨 바람을 세게 맞는 것보다 선풍기로 순환된 공기를 맞는 게 훨씬 좋습니다. 몸도 덜 시리고 바람도 부드럽고 잠도 더 깊이 드실 수 있어요. 결론은 이겁니다. 에어컨만 돌리는 건 혼자 무거운 짐 드는 것과 같고 선풍기를 함께 쓰면 친구랑 같이 드는 거랑 똑같습니다. 전기세는 줄고 냉방 효과는 올라가고 건강은 더 좋아집니다. 이게 바로 두 번째 습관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정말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외출할 때 에어컨을 꺼야 할까요? 켜놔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집에 아무도 없는데 틀어놓는 건 낭비지 하시는데요. 정답은 이렇습니다. 90분 이하 외출이라면 에어컨은 그냥 켜두는 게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에어컨은 껐다가 다시 켤 때 처음 몇 분간 전기를 가장 많이 먹습니다. 집이 덥게 달궈진 상태에서 다시 26도, 27도로 낮추려면 실외기가 최대 출력으로 미친 듯이 돌아갑니다. 짧게 외출하고 돌아와서 다시 켜는 게 오히려 전기를 더 쓰게 되는 겁니다. 삼성전자 개발팀에서도 실험했는데요. 90분 이하 외출이면 켜두는 게 효율적이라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마트, 병원, 산책, 미용실 등 짧은 외출은 그냥 켜두세요. 에어컨은 일정 온도를 유지할 때 전기를 훨씬 덜 쓰는 기계입니다. 껐다 켜는 게 아끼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요금 폭탄 부르는 습관입니다. 이제부터는 외출 시간도 계산해서 스마트하게 켜고 끄시면 됩니다. 세 번째 절약 습관은 필터 청소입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놓치십니다. 에어컨은 숨을 쉬는 기계입니다.
그 숨구멍이 바로 필터예요. 근데요, 어르신들 댁에 가보면 필터가 먼지로 꽉 막혀 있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하얘야 할 필터가 회색 아니 까맣게 돼 있을 때도 있어요. 이 상태로 계속 틀면 어떻게 될까요? 에어컨은 공기를 세게 빨아들여야 하니까 실외기가 계속 전력을 더 많이 씁니다. 결과적으로 같은 시간 동안 틀어도 전기를 두세 배 더 먹습니다. 게다가 바람도 약해지고 냄새도 나고 냉방 효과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꼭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름철에는 2주에 한 번씩 필터 청소하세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에어컨 전원을 끄고 앞 커버를 열어서 필터를 꺼냅니다. 미지근한 물에 주방 조금 풀어서 부드럽게 문질러 주세요. 그 다음 깨끗한 물로 헹구고 그늘에서 완전히 말리시면 됩니다. 완전히 말랐을 때 다시 끼우면 끝입니다. 시간은 10분도 안 걸립니다. 이 10분이 한 달 전기요금 5만 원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저는 캘린더에 이렇게 표시해 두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첫째 주, 셋째 주 이렇게 정해서 습관을 들이세요. 이게 세 번째 절약 습관입니다. 네 번째 절약 습관은 햇빛 차단입니다. 에어컨보다 커튼이 먼저입니다. 이 말 제가 현장에서 가장 많이 하는 말 중 하나입니다. 어르신들 댁에 가보면 커튼을 활짝 열어둔 상태로 에어컨을 강풍으로 틀어놓으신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요. 에어컨은 열심히 찬 바람을 뿜어내는데 창문으로 쏟아지는 햇빛이 그 바람을 다 무력화시킵니다. 거실 온도가 2도, 3도씩 올라가는 건 금방입니다. 에어컨은 그만큼 더 세게, 더 오래 돌아야 하니까 전기세는 자연스럽게 치솟게 됩니다. 제가 실제로 실험해 본 적이 있습니다. 햇빛 가린 집과 그대로 둔 집의 실내 온도를 같은 시간에 측정했더니 최대 3.5도 차이까지 났습니다. 3도면 엄청난 차이입니다. 에어컨이 작동하는 세기 자체가 달라지고 전기 소모량도 2배 이상 차이 납니다. 특히 여름철엔 오후 1시부터 4시까지가 가장 뜨겁습니다. 이 시간만큼은 꼭 커튼을 쳐두셔야 합니다. 암막 커튼이 제일 좋지만 없으셔도 괜찮습니다. 일반 커튼, 블라인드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빛이 아니라 열을 막는 겁니다. 또 하나 팁 드리자면 커튼 색깔도 중요합니다. 검은색이나 짙은색 커튼은 오히려 열을 흡수해서 방을 더 덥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얀색, 아이보리, 연한 회색 같은 밝은 색상. 이런 커튼이 햇빛 반사에 훨씬 효과적입니다.
근데 커튼 치면 집이 너무 어두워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햇빛이 가장 뜨거운 그 3시간만 치세요. 그 이후엔 다시 활짝 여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선풍기 위치도 함께 점검해 보세요. 많은 분들이 선풍기를 창문 쪽에 두세요. 그럼 뜨거운 외부 공기를 방 안으로 불어넣는 꼴이 됩니다. 그보다는 창문 반대편에 선풍기를 두고 실내의 더운 공기를 바깥으로 내보내는 게 훨씬 낫습니다. 결국 결론은 이겁니다. 에어컨 혼자 힘쓰게 하지 마시고 커튼이 먼저, 선풍기가 보조. 다섯 번째 절약 습관은 실외기 관리입니다. 에어컨의 심장이 바로 실외기입니다. 그런데 이 실외기를 그냥 방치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가장 자주 보는 실수가 뭐냐면요. 실외기 앞에 화분, 자전거, 빨래 건조대 같은 걸 놓는 겁니다. 실외기는 뜨거운 바람을 밖으로 뿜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앞이나 옆에 물건이 가득 쌓여 있으면 그 뜨거운 공기가 빠져나가지 못하고 다시 안으로 되돌아옵니다. 그럼 에어컨은 어떻게 되냐고요? 더 뜨겁게, 더 오래 돌아야 해서 전기를 훨씬 더 많이 씁니다. 제가 다녀온 한 댁은 실외기 뒤에 커다란 수납장이 붙어 있었는데요. 전기세가 평소보다 2배 가까이 나왔어요. 제가 수납장을 옮기고 실외기 주변을 정리해 드렸더니 그 다음 달 전기요금이 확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꼭 기억해 주세요. 실외기 앞뒤 좌우로는 50cm 이상 공간을 비워 두셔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실외기는 그늘 속에 있을수록 효율이 더 좋습니다. 햇빛에 계속 노출되면 자체 온도가 높아져서 냉각 성능이 떨어지고 전기를 더 씁니다. 그래서 저는 실외기 위에 간단한 차양막이나 가림막을 설치해 두시라고 추천드립니다. 비싸거나 복잡한 거 필요 없습니다. 간이 천막, 접이식 가림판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여름이 시작되기 전 한 번쯤 실외기 상태를 꼭 점검해 주세요. 먼지, 낙엽, 비닐봉지 같은 게 안에 껴있진 않은지, 실외기 날개나 팬이 고장나진 않았는지 한 달에 한 번만 봐주셔도 큰 도움이 됩니다. 에어컨이 숨을 잘 쉬게 해주면 그만큼 오래 쓰고 전기도 아낄 수 있습니다. 이게 다섯 번째 절약 습관입니다. 소리 없이 전기세를 잡아주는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제부터는 전기세를 아끼는 조금 더 똑똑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전기요금 시간대 차이를 활용하는 겁니다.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전기요금은 시간대에 따라 요금이 다릅니다. 낮에는 비싸고 밤이나 새벽에는 저렴합니다. 특히 오후 2시에서 5시 사이 이 시간대는 태양이 가장 뜨겁고 에어컨도 가장 세게 돌아가서 전기요금이 확 올라가는 구간입니다. 반면 저녁 9시 이후나 새벽 시간은 전력 수요가 줄어서 같은 에어컨이라도 훨씬 적은 비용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드리는 방법은 이겁니다. 낮엔 무리하게 틀지 마시고 밤 시간대를 똑똑하게 활용하세요. 예를 들어 낮에 외출을 하시고 저녁쯤 집에 들어오시는 경우라면 귀가 30분 전쯤 타이머 기능을 설정해 두세요. 미리 시원하게 만들어 놓고 도착 후엔 유지만 하면 됩니다. 이게 에너지 낭비 없이 시원함도 잡고 요금도 줄이는 비법입니다. 그리고 취침 시간대는 무조건 활용하셔야 해요. 에어컨 대부분에는 취침 모드 또는 수면 모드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걸 켜두면 처음에는 시원하게 틀어주고 새벽으로 갈수록 자동으로 온도를 12도씩 높여줍니다. 밤에는 기온도 떨어지고 우리 몸 체온도 내려가기 때문에 굳이 낮처럼 강하게 틀 필요가 없거든요. 이 기능만 제대로 활용해도 전기요금이 훨씬 덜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 선풍기를 함께 아주 약하게 돌리면 더운 줄도 모르고 푹 주무실 수 있습니다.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에어컨은 언제 어떻게 트느냐에 따라 같은 전기를 써도 요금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이제는 시간도 전략적으로 활용하세요. 아끼는 데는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지금부터는 정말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신 에어컨 바람 방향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설치한 집 10곳 중 9곳은 바람 방향을 전부 아래로 맞춰 두셨어요. 왜 그럴까요? 시원한 바람이 발끝에 닿아야 아, 시원하다 느껴지시니까요. 근데요, 에어컨은 직접 시원하게 만든 기계가 아닙니다. 공기를 순환시키는 기계입니다. 이 원리를 아셔야 에어컨을 제대로 쓸 수 있습니다. 기억하셔야 할 건 이겁니다. 찬 공기는 무거워서 아래로 가라앉고 더운 공기는 가벼워서 위로 올라갑니다. 그런데 바람을 아래로만 쏘면 냉기가 바닥에만 머물고 천장과 사람 머리 위는 계속 더워요. 그럼 에어컨 센서가 아직 덥네? 라고 판단해서 실외기가 계속 돌아가게 됩니다. 전기는 줄줄 새고 정작 방은 전체가 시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꼭 기억해 주세요. 에어컨 바람은 위로 향하게 설정하셔야 합니다. 천장 가까이로 바람을 쏘면 그 냉기가 공기 중에 퍼지면서 전체 실내 온도를 고르게 낮춰줍니다.
이게 바로 방 안을 냉장고처럼 만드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리모컨입니다. 대부분 리모컨에 바람 방향 또는 풍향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걸 몇 번 누르시면 화살표 방향이 바뀌는데 위쪽을 향하거나 회전자동 확산 모드로 설정해 주세요. 요즘 제품 중에는 스윙, 상하바람, 자동 풍향이라고 적힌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만 바꾸셔도 에어컨은 덜 돌고 방은 더 시원해지고 전기세는 줄어듭니다. 그리고 하나 더 확인하셔야 할 게 있어요. 에어컨 앞에 가구나 냉장고 같은 큰 물건이 막고 있다면 당장 치우셔야 합니다. 제가 간 집 중에 에어컨 앞에 장롱이 딱 막고 있어서 바람이 아예 순환을 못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건 마치 선풍기 앞에 벽 세워놓고 트는 거랑 똑같습니다. 바람은 퍼져야 시원해집니다. 정리하자면 바람은 위로, 공간은 비우고 리모컨은 꼭 확인하자. 이 세 가지만 해도 오늘 알려드린 모든 절약 팁을 버튼 하나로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리모컨에 있는 자동, AI, 스마트 또는 오토 모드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 기능을 모르시거나 한 번도 눌러본 적 없다고 하십니다. 근데 이게 진짜 보물 같은 기능이에요. 왜냐고요? 에어컨이 스스로 판단해서 가장 효율적인 풍량과 온도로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사람이 계속 온도 낮췄다, 바람 세게 했다, 이런 거 안 해도 됩니다. AI 자동 모드는 지금 방이 얼마나 더운지 습도는 어떤지 자동으로 파악해서 최적의 상태로 유지해 줍니다. 제가 실제로 추천드린 집 중 한 어르신 댁에서는 매달 9만원씩 나오던 전기세가 4만원대로 내려갔습니다. 비결이 뭐였냐고요? 오로지 자동 모드 하나였습니다. 처음 5분만 시원하게 돌리고 이후엔 풍속을 줄이면서 전기 아껴가며 똑똑하게 돌아갑니다. 게다가 대부분의 자동 모드에는 절전 알고리즘이 들어있어서 사람이 없는 걸 감지하면 스스로 꺼지거나 약하게 돌기도 합니다. 너무 더워서 사람이 방에 들어오면 자연스럽게 다시 세게 돌아가고요. 이게 요즘 에어컨의 똑똑한 기술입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그냥 냉방 모드만 쓰시고 자동 모드는 아예 모르고 계십니다. 그래서 꼭 확인해 주세요. 리모컨에 자동, AI 또는 스마트라고 써 있는 버튼이 있는지, 그게 있다면 이번 여름엔 그 버튼만 누르셔도 반은 성공하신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꿀팁 드릴 거. 자동 모드에다가 앞서 알려드린 선풍기, 커튼, 필터 청소까지 곁들이면 사실상 에어컨이 가장 효율적으로 돌아가는 환경이 됩니다. 이렇게 설정해 두시면 어르신 댁에서도 하루 종일 시원하게 보내면서도 전기요금 폭탄 걱정은 이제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셨죠? 정리해 드릴게요. 전기요금 줄이는 에어컨 사용법 딱 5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자주 껐다 켜지 마세요. 켜두는 게 더 아낄 수 있습니다. 둘째, 에어컨 온도는 27도, 바람은 약하게. 그리고 선풍기 같이 써주세요. 셋째, 필터 청소는 2주에 한 번. 이것만으로도 냉방 효율이 확 올라갑니다. 넷째, 낮 시간엔 햇빛을 꼭 차단해 주세요. 커튼이 전기요금을 지켜줍니다. 다섯째, 실외기 주변을 비워두고 그늘을 만들어 주세요. 그게 에어컨의 체력을 살리는 방법입니다. 여기에 하나 더. 리모컨의 자동 모드 버튼 하나면 오늘 말씀드린 걸 에어컨이 다 알아서 해줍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신 분들은 진짜 여름 전기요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30년 동안 수많은 집을 다니며 직접 보고 체험하고 알려드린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히 전기세 아끼는 문제만이 아닙니다. 더위에 참다 쓰러지시는 어르신들도 직접 많이 배웠습니다. 그분들이 항상 하시던 말, 전기요금 나올까봐 무서워서 못 켰어요. 이젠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르게 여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따라오신 분들께 정말 중요한 마지막 팁 하나만 더 드리겠습니다. 혹시 에너지 바우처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건 정부가 매년 여름과 겨울철 전기세나 도시가스 요금을 최대 70만 원까지 대신 내주는 제도입니다. 제가 실제로 에어컨 설치해 드린 어르신 중에도 이 바우처 신청하고 전기세 한 푼도 안 내고 여름 내내 시원하게 지내신 분 많으십니다. 그럼 누가 받을 수 있느냐? 조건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첫째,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차상위 계층. 둘째, 주민등록상 만 65세 이상, 장애인, 한부모 가정 중 1인 이상 거주. 이 두 가지 중 해당되는 분은 거주지역 행정복지센터나 정부24 홈페이지 www.gov.kr에서 간단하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보통 5월 9월 사이인데요. 신청만 해두시면 여름 전기요금, 선풍기, 에어컨, 냉장고에 들어간 전기비용까지 현금이 아닌 요금 차감 형식으로 자동 지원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 한번 신청하시면 매년 자동 갱신됩니다. 매년 번거롭게 다시 하지 않아도 됩니다. 신청서 작성 어렵다 하시면 자녀나 주민센터 직원 도움받아도 되고요. 인터넷 잘 못하시겠으면 전화로도 상담 가능합니다. 1600-3190 에너지 바우처 콜센터. 제가 왜 이 얘기를 꼭 드리냐면요. 지금도 많은 분들이 몰라서 못 받거나 전기세 무서워서 더위를 그냥 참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 보신 분들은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조건 되시는 분은 반드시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전기요금 걱정 없이 올 여름은 시원하고 건강하게 보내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혹시 주변에 이 소중한 정보가 꼭 필요한 분이 있다면 가족, 형제, 친구, 이웃에게 공유해 주세요. 전기세 걱정 없이 에어컨 하루 종일 틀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건강한 노후를 위한 소중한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다 무료고요. 받아가시는 건 모두 여러분의 이득입니다. 앞으로도 건강하고 시원한 여름을 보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30년 경력 에어컨 전문 기사 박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한 여름 되세요.